귀신보던 여자아이. 제가 2006년 군복무를 할 때 겪은 이야기입니다. 물론 조금의 허구도 없으며 당시 이 사건과 몇 가지 괴담으로 인해 각 층별 불침번 근무자를 1인에서 2인으로 늘리고 당시 우리 부대에선 실시하지 않았던 야간 외곽 순찰 근무까지 생겨나는 불이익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불평하는 병사가 단 한 명도 없었던 것이 인상적이었죠. 그 이유는 어느 누구도 밤에 혼자 불침번을 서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각설하고 바로 실제 겪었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가 지내던 부대를 설명하자면 부대 한 초소는 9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주간엔 탄약고와 위병소만 근무자가 투입이 되었으며 야간에는 탄약고, 위병소, 외곽초소 이렇게 세 군데에만 근무자가 투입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초소는 말 그대로 있기만 하지 사용을 하지 않는 보여지기 위한 초소였을 뿐이죠. 또한 어느 부대나 마찬가지이겠지만 각 초소엔 인터폰이 구비가 되어 있으며 지휘통제실과 연결되어 지시 및 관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터진 것은 야간 근무 때였습니다. 보통 야간엔 지휘통제실에서 사령이 모든 것을 통제하며 그 밑에 사관이 각 층에 배치되어 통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령과 사관을 당직 근무자가 보좌하게 되죠. 그때 전 상병이었고 새벽 두세 시쯤 탄약고 근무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직 근무자는 당시 저의 내무선임이었던 병장이었죠. 아마 당직 근무를 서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새벽에 밤을 새며 근무를 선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보통은 새벽 2시가 넘어가면 사령이든 사관이든 당직 근무자든 책상 의자에 앉아 졸거나 대놓고 자거나 하게 됩니다. 당연히 그때도 지휘통제실에서 근무하던 사령과 내선임이었던 당직 근무자는 대놓고 자고 있었습니다. 그때 요상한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바로 인터폰 벨소리였죠. 인터폰 벨소리에도 사령은 꿈쩍하지 않고 당연한 듯 당직 근무자가 눈을 비비며 인터폰을 응시합니다. 그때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편의를 위해 1번 위병소, 2번 탄약고, 3번 외곽초소, 4번, 5번, 6번 이렇게 인터폰을 나열해 놓고 있었는데 근무를 서지 않는 6번 인터폰에서 소리가 난 것입니다. 혹시 잘못 본 건가 싶어 몇 번을 확인해도 6번 초소의 인터폰이 확실했습니다. 이상한 마음에 그리고 조금의 호기심으로 인터폰 수화기를 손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터폰이란 것은 다들 아시겠지만 두 개의 수화기가 직통으로 연결되어 있어 한쪽이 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른 한쪽으로 신호음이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그 병장이 수화기를 손에 들었을 때 상대방이 수화기를 들지 않고 있다면 신호음이 울려야 하는 게 정상인데 그 신호음이 전혀 울리지 않았던 겁니다. 즉 상대방도 그 수화기를 들고 있다는 거죠. 아무도 근무를 서지 않는 초소에서 말입니다. 병장은 놀란 가슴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의뢰하는 것처럼 상대방에게 물었습니다.
통신보안 지휘통제실 병장 아무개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라고 병장이 말했습니다. 6번 초소에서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통신보안, 말씀하십시오. 통신보안. 라고 병장이 다시 말했습니다. 6번 초소에서는 이번에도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상대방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들고만 있는 듯 했습니다. 이내 포기하고 병장은 수화기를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원래 군부대란 것이 오래되었고 시설 자체가 얼렁뚱땅인 게 많습니다. 그리고 날씨라든지 혹은 쥐나 고양이 때문이라든지 인터폰이 가끔 잘못 작동하는 경우가 있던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그리 생각했다고 합니다. 인터폰에 무슨 문제가 있나 보다 하고 말이죠. 그리고 다시 잠을 청하였고 10분쯤 지났을까. 막 잠이 다시 들려 할 때 요란한 소리가 다시 한번 울립니다. 병장은 반사적으로 수화기를 든 뒤 조금은 격해진 말투로 상대방에게 군대식 어법을 무시한 채 소리쳤습니다. 통신보안. 야, 너 누구야? 라고 병장이 말했습니다. 역시나 돌아오는 건 묵묵부답의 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이제 뭔가 잘못 돌아가는 것을 느낀 병장이 급하게 수화기를 다시 내려놓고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갈등하고 있을 때 다시 한번 인터폰이 요란하게 울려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자신의 소관으론 해결될 것 같지가 않아 자고 있던 사령을 깨우게 됩니다. 당직 사령님, 당직 사령님. 당직 사령도 굉장히 피곤했는지 몇 번을 깨우고 나서야 눈을 비비며 일어나 짜증을 냈다고 합니다. 아 시발 왜 깨우고 지랄이야. 라고 사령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계속 울리고 있는 인터폰을 병장이 들지 않은 채 깨운 것이 몸내 이상한지 성을 내다 말고 인터폰을 응시하며 사령이 병장에게 물었습니다. 인터폰은 왜 안 받는데? 그게 누가 장난치는지 아무도 없는 6번 초소에서 받아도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사령님. 라고 병장이 대답했습니다. 급한 성격의 사령이 당직 근무자인 병장에게 받으라는 눈짓을 보내자 몸내 불편한 표정을 지으며 어쩔 수 없이 인터폰의 수화기를 손에 쥐어들었습니다. 통신보안 지휘통제실 병장 아무개입니다. 말씀하십시오. 라고 병장이 말했습니다. 같은 반응을 예상했다는 듯이 급하게 수화기를 내려놓고 병장은 사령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둘 사이에 잠시 정적이 지나고 사령은 좋은 생각이 났다는 듯이 격하게 병장에게 지시를 내립니다. 야, 그러지 말고 네가 한번 6번 초소로 인터폰 걸어봐. 군대에선 지시에 무조건 복종해야 하기에 지시대로 6번 초소 인터폰을 손에 쥐어들고 귀에 갖다 댔습니다. 당연한 듯 귀에는 따르르르 하고 벨소리가 울리기 시작했죠. 벨소리가 몇 번 흐르고 이내 포기하고 수화기를 귀에서 떼려는 순간 철커덕 반대편 인터폰에서 누군가 병장의 인터폰을 받아든 것입니다.
이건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병장은 다만 입모양으로 어버버버 이러고 있을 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을 때 대략 상황을 감지한 사령이 수화기를 뺏어 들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사령이 소리쳤습니다. 야, 이 개새끼야. 어떤 새끼가 장난치고 지랄이야. 너 영창 가고 싶어? 6번 초도는 대답이 없습니다. 이런 씨팔. 말 안 할래? 진짜 죽고 싶어. 야, 이 족같은 개새끼야. 철커덕. 6번 초소에서 일방적으로 인터폰을 끄는 것을 확인한 사령은 분을 이기지 못하고 옆에서 눈치만 보고 있던 당직 근무자 병장에게 다시 한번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야, 후레쉬 들고 6번 초소 갔다 와봐. 알겠습니다. 라고 병장이 대답했습니다. 그때 전 열심히 탄약고에서 새벽 근무를 이행하고 있을 때였죠. 그때 멀리서 누군가 걸어오는 게 보였습니다. 어두웠지만 누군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고 다름 아닌 당직 근무자인 내무선임이었습니다. 누군지 알고는 있지만 군법상 탄약고에 몸을 숨긴 채 멀리 보이는 병장에게 막 수화를 하려는 찰나 병장이 손을 저으며 됐다 시발 족같네 라고 했습니다. 아무개 병장님 주무실 시간에 갑자기 웬 순찰입니까? 라고 제가 묻자 한숨만 쉬던 병장이 저에게 이야기한 것이 바로 위 내용이었습니다. 아무리 성인이고 군인이라지만 무서운 건 무서운 겁니다. 몹시 겁에 질린 병장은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동요하고 있더군요. 그리고 이내 각오했다는 듯이 갔다 올게라는 이 한마디를 남기고 6번 초소 쪽으로 터벅터벅 걸어가는 것을 뒤에서 지켜봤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던 탄약고와 6번 초소는 걸어서 5분 거리에 있었으며 다른 초소들보다 외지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부대한 구조에 빠삭하지 못했던 이병이나 일병은 존재 자체도 모르고 있던 초소가 바로 6번 초소였습니다. 그야말로 제대로 은폐 엄폐가 되어 있던 초소인 것이죠. 시간상 10분이면 늦어도 15분이면 다녀올 수 있어야 할 병장이 30분이 넘도록 오지 않는 것이 몸내 불길했던 저는 사방 경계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병장이 갔던 6번 초소 쪽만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대략 40분쯤 지났을까 병장이 6번 초소가 있는 방향에서 드디어 몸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곤 터벅터벅 걸어오고 있었죠. 어디다가 뒀는지 가지고 갔던 후레쉬는 손에 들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미 어깨는 힘이 풀려 북 처져 있었으며 걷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 보이더군요. 당연히 전 수화를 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함을 느끼곤 평소 친했던 병장에게 단걸음에 달려가 부축했습니다. 사람의 눈이 풀린다라는 것이 뭔지 그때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동공이 안 보이더군요. 부축한 상태에서 몇 번 흔들면서 병장을 불렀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위에 숨겨져 있던 동공이 제자리로 오게 되었습니다. 정신을 차렸는지 조금 전에 경험했던 섬뜩함에 온몸을 부르르 떨더군요. 그리고 눈에 사정없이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개 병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라고 걔가 묻자 18 족같네 이런 족같은 경우가 라고 연신 욕설을 내뱉고 있는 병장에게 제가 다그쳤습니다. 아무개 병장님 진정하시고 대체 무슨 일인 겁니까? 야 28 갔더니 6번 초소에 갔는데 존나 인터폰이 없어. 잠시 침을 삼키던 병장이 다시 이어 말하더군요. 아 그때 존나 튀어왔어야 했는데. 아 내가 존나 미친 새끼지. 그거 찾아보겠다고 초소 안을 전부 뒤적뒤적한 거야. 근데 그때 문 밖에서 인터폰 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때 무슨 느낌이 들었는지 알아? 진짜 죽고 싶더라고. 그냥 자리에 주저앉고 싶었는데 그래도 존나 궁금하잖아. 그래서 초소 밖으로 나갔더니 존나 얼굴이 일그러진 여자가 앞에 서 있는 거야. 시발 근데 지나칠 수가 없어서 20분이나 마주보고 서 있었어. 이내 사정없이 고여있던 눈물이 주르륵 흐르고 나서야 온전한 정신을 차리더군요. 당시 이 사건은 당직 근무자의 당직일지에 그대로 씌어져 대대장에게까지 보고가 되었고 당직 근무자였던 내무선임은 한 달간 근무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후 건물 안에서도 위에 귀신이 목격되게 되면서 어느 누구도 야간 근무를 서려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국 처음 말씀드린 대로 불침번을 두 명이 동시에 섰으며 외곽 순찰 근무가 생겨나게 된 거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1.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간혹 가위에 눌렸을 때 웅성거리는 소리나 기계음이 들리는 것은 주위에서 귀신이 중얼중얼거리는 소리라는 것. 편의를 위해 귀신보단 여자아이를 귀녀라고 칭하겠습니다. 그 아이는 무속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아이인데 그 아이가 말해준 겁니다. 물론 그 어떤 과학적 근거는 없지만서도 진지하게 말하는 그 아이의 표정에 완전히 압도되어 버렸네요. 덧붙여 웅성거리는 소리나 기계음이 작아지거나 커지거나 하는 건 역시 그 귀신이 멀어지거나 가까워지거나 하기 때문이라네요. 안타깝게도 그런 가위를 자주 경험하는 게 바로 접니다. 한창 가위에 고생하던 때의 이야기를 처음으로 해볼게요. 때는 군대에 입대하기 약 1년 전 한창 그 귀녀와 연락하며 지낼 때입니다. 귀녀를 알게 된 건 제가 여자 중고등학교에서 약 1년간 일을 했었는데 그때 우연히 저에게 와서 말을 걸더군요. 오빠, 웬만하면 제가 무시하려고 했는데 왜 그렇게 기가 약하세요? 라고 귀녀가 말했습니다. 응, 그게 무슨 말이야? 라고 제가 대답하자 가위에 잘 눌리시죠? 응. 그때 우연히 말을 걸어온 귀녀와 번호를 주고받으며 당시 잘나가던 버디버디 아이디까지 주고받았습니다. 그때까진 그냥 저에게 관심이 있어서 말을 걸어온 여느 고등학생들처럼 생각했지요. 물론 그게 제 착각이란 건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그날도 밤에 친구들과 버디버디를 하고 테트리스를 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컴퓨터 앞에 죽치고 있는데 귀녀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오늘 방문 열어놓고 주무세요.
밑도 끝도 없는 그녀의 메시지에 적지 않게 당황한 저는 그녀에게 반문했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방문을 열어놓고 자라니. 대체 어디서 뭘 했길래 줄줄이 깨고 들어가셨어요. 저도 병이지만 꿈에 나올 정도인 것 보니 좀 센 귀신이거나 귀신 여럿 데리고 들어간 것 같은데 아무튼 할아버지도 못 건드는 귀신인 것 같으니까 방문 열어놓고 주무세요. 라고 말하는 그녀에게 저는 아무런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참고로 그녀가 칭한 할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 한 달 전에 돌아가신 친할아버님이십니다. 그녀 말로는 집안 돌아가는 꼴이 걱정이 되어 장남이자 장손인 저를 따라다니신다고 하는데 나름 수호천사입니다. 뭐 상태가 그리 좋으시진 못하다고 하더군요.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자살하셨거든요. 아무튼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준 순간부터 이미 전 그녀의 말에 복종하는 노예가 되어버린 후였습니다. 그때 그녀의 말에 따라 문을 닫고 자야 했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어릴 때부터 제 버릇 중 하나가 이불을 뒤집어 쓰고 방문도 닫고 자는 거였거든요. 새벽 3시쯤 컴퓨터를 종료하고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때 쎄한 느낌이 들더군요. 아마 가위에 자주 눌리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가위 눌리기 직전 그 쎄한 느낌. 기분도 묘하고 그녀의 귀틈도 있고 해서 닫혀져 있던 방문을 열었습니다. 거실엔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안방 놔두고 거실에서 주무시고 계시더군요. 비록 주무시는 모습이지만 어찌 그리 위안이 되던지. 그렇게 열어둔 채로 자리에 누웠더니 어라? 가위에 눌릴 때 그 쎄한 느낌이 들지 않더군요. 호기심에 다시 방문을 닫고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때 오는 쎄한 느낌. 평소 가위에 눌릴 때 그 느낌과는 약간 달랐습니다. 평소에 눌리던 가위가 그냥 커피라면 그때의 느낌은 TOP 같은 느낌. 급하게 오는 듯한 가위의 느낌이었습니다. 어두운 새벽이고 그녀의 말도 있고 해서 급히 일어나 다시 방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누웠더니 어라? 어라? 신기하게도 가위에 눌리질 않더군요. 그래요, 그때 멈췄어야 했습니다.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넘치는 호기심을 갈무리하지 못하고 다시 방문을 닫아버리고 만 것이죠. 그리고 누웠더니 역시나 가위의 초입에 들어서는 쎄한 느낌이 바로 오더군요. 그리곤 결국 가위에 눌려버렸습니다. 겁에 질린 저는 눈만 뜬 채 천장을 스캔했습니다. 어두운 그림자 같은 것이 천장을 돌더군요. 나름 가위에 대해서는 도가 텄다고 자부하던 저는 손가락 까딱 신공을 펼치며 힘겹게 가위에서 벗어난 뒤 방문을 열려고 일어나려는 순간 귀에 들리는 쎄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열지마. 뭐에 쫓기듯 떨리는 온몸을 주체하지 못하고 방문을 열어놓고 지쳐 잠들기 직전 눈에 들어온 건 거실에 걸려있는 커다란 호랑이 그림이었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당시 귀녀가 가끔씩 보내주는 편지에 힘을 얻고 군생활을 열심히 하던 때였죠. 모 내용은 기가 약해서 또 귀신들 줄줄이 달고 다닐까 걱정이네요. 정도 별 내용은 없었습니다. 당시 전 일병이었고 계급상 찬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입구 쪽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대략 새벽 두세 시쯤이었습니다. 문득 잠에서 깬 저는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우그작 우그작. 내 가위에 눌려있던 거죠. 평소 가위에 눌렸을 때 들려오던 기계음비와는 다른 색다른 소리에 흥미가 생기더군요. 물론 눈을 떠볼 용기는 없는 소심한 남자입니다. 처음 들어보는 가위 소리에 신경을 집중하고 있는데 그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더군요. 그러다 결국 바로 제 옆에서 하는데 마치 누군가 제 귀에 대고 고함을 치는 듯할 정도로 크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소리도 처음엔 우그작 우그작거렸다가 바로 앞에 와서는 기계했던 소리가 신기할 정도로 갑자기 뚱 그치더군요. 다만 멀리 가지 않았을 거란 추측만 하며 눈은 뜨지 못하고 있는데 다시 소리가 들리더군요. 다는 알아듣지 못하고 몇 단어만 알아들었습니다. 우그작 우그작. 그 뒤에 들려오는 병장의 목소리. 아야, 어떤 새끼가 내 발 밟았어.